찔레순이 이렇게 크고 좋아. 까먹어봐야지. 어우, 이건 장아찌 해도 되겠다. 찔레순이 엄청 크네 여기. 이야, 이렇게 커요 찔레순. 와, 저 네, 찔레순을 식초 한 방울 떨궈서 지금 물에다 담가놨어요. 이물질도 빠지고 요새 미세먼지 때문에 이렇게 좀 한 오 분간 담가놨다가 건져서 장아찌를 담아 보겠습니다. 아주 찔레순이 엄청 실하더라고요. 굵기도 굵고. 아, 씻어서 물기 제거하고 이렇게 담아놨어요. 한번 양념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비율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이것은 물엿을 머그잔으로 하나 따랐습니다. 머그잔으로 하나를 따라 넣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주, 소주를 요 소주입니다. 소주 머그잔으로 한 잔 이렇게 부었어요. 한 컵 넣었습니다. 양이 많아서 세 컵을, 세 컵을 부어야 돼요. 간장 머그잔으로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를 부어서 이거를 달여서, 달여서 뜨거운 것을 불 겁니다. 싱거운 듯 해서 간장을 한 컵 더 넣겠습니다. 중불에 달여서 따끈따끈할 때 바로 붓겠습니다. 이렇게 간장을 다시 끓여 붓고 이렇게 접시를 하나 엎어서 뚜껑을 덮습니다. 찔레장아찌 담은 지 이틀 됐어요. 이걸 간장을 쭉 따라서 한 번 더 끓여서 붓겠습니다.